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저는 신입 비제이 최낙수입니다. 무에타이 제가 오늘 할 컨텐츠는 코로나 때문에 일 년 동안 체육관 못 가면서 운동을 쉰 후 복싱과 무에타이 실력 회복을 과 체력 강화를 위해 제가 어떻게 연습을 하는지를 일 차 방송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보시고 도움되셨거나 배우고 싶다고 생각하시거나 관심 있으시면 좋아요와 구독과 제 방송 홍보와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할게요. 처음에는 복싱부터 연습할 거예요. 두 번째는 무에타이, 세 번째는 체력 강화 훈련할 거예요. 복싱, 무에타이.
안녕하세요. 하늘아리 오셔서 고맙습니다. 사질 부탁을 드립니다.
여기까지가 무에타이고요. 이번에 체력 훈련 할게요.
하나, 셋, 넷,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까지만 할게요.